네, 지금 왕비께서요, 공주님과 함께 들어오고 계십니다. 거쳐 재현시킨 국가적 문화 행사로 참으로 자랑. 정종 2년 3월 처음으로 선잠제를 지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매년 음력 3월의 첫 뱀날에 거행을 하였고, 궁궐의 후원에 성북구 성북동 이곳이 성종 때는 궁궐의 후원이었다고 합니다.
정종 2년 3월에 처음 선잠제를 지냈습니다. 이후 굉장히 중요한 제사로다가 임명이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농사와 양잠을 중요시하여 역대 왕실에서 왕은 친정을 하시고 왕비는 친잠례를 행하여 신하와 백성들이 솔선수범을 하셨습니다. 특히 양잠은 풍요를 기원하는 국가적인 의식으로 매년 음력 3월에 선잠제를 거행하였으나 선조 5년 이후 중단이 되었다가 영조 43년에 다시 부활하였다가 일제강점 시 훼손되어 원래 모습이 없었으나 해방 후 1963년 1월 21일에 사적 83호로 지정되어 1993년 5월 16일에
돌아곤 일무원 입치위 제집사 입치 진월 국궁사대흥 지폴 산우인 제집사 예관세위세흘 승자동계 각치위
지금 진행하고 있는 흉례는 제사 음식의 선지, 피와 털, 또 간 모두를 갖다가 태우는 의미가 이러이러한 음식을 이 신께 올린다고 하는 그런 흉례입니다.
대축환보기.
벤천페레 초헌관 부복 은평실 주폴 안우인 초헌관 장목일 박지 초헌관 환자 이준관 사랑대
초헌관님께서 첫 번째 실제 잔을 올리는 기도하십니다.
단우인 초헌관 대지불정계
아까 같이
초헌관 대헌관 집사급 삼반온 부복
초헌관 여러분께서는 대강성의 초전을 전부들 경건한 마음으로다가
박지.
묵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